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현재 무과금 유저들이 가장 안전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. 그 방법은 딱 하나! 열심히 피파 접속해서 얻는 접속 보상과 매일 플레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플레이 보상을 참여하는 것을 추천드린다. 그 중에서 현재 진행 중인 마블 이벤트는 매일 꼭 참여하는 것을 추천드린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일주일 마블 이벤트 풀참 결과 지금 바로 함께 알아봅시다.